오징어 제육 2개. 보리밥?
보리밥.
보리밥.
완전 콩이에요. 꽁고리 쌀 안 섞였어요.
보리밥. 진짜 완전 보리야. 내가 만든 후라이. 다 익었어? 야무지고 크다.
나는 진짜 그거 하면 딴 생각을 안 했어. 생각을 안 하니까.
야, 너 너무 이쁘다.
어때? 잘 어울려?
<laughs>
너무 예쁘다. 귀여워. 다시 해봐. 뭔데? 갈매기 진짜 많은. 내 뱃살 찍은 거야?
아니, 뭐야. 우와. 우리 이거 타자.
우와, 이거?
어.
이거 할 거야? 범퍼카 탈 거야?
이거. 재밌는 게 뭐야? 네. 우와.
빨리 타자. 나 먼저? 나 못할 것 같은데?
어. 어?
괜찮아?
어, 해봐.
땀이 조금 먼저 하셔야 돼요. 하면 돼요?
오! 오! 멋있다, 멋있다. 오, 대박. 4개. 오! 대박. 야! <laughs>
이어서 하세요.
너가 다 해.
아, 이거 해봐. 어차피 6개 땄잖아.
저는 이거예요.
보라 색깔.
고마워. 너 덕분에 땄어. <laughs>
둘, 셋, 넷. 할까? 비눗방울 할까? 가서 비눗방울 할까?
좋아. 좋아. 안 돼요?
아, 비눗방울 안 돼요?
왜요? 해주시면 안 돼요?
그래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너 돼지해.
하나 남았네. 이거 할게요, 사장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건 슬기가 따줬고요. 이건 내가 땄어요.
대박!
슬기가 코끼리 엄청 좋아하거든.
<laughs> 우리 집에
근데 난 자꾸만 왜 뭔가를 하면 돼지인지 모르겠는데
<laughs>
좀 기분 나쁘네.
아, 왜? 그니까. 아니, 여기 한증막이야. 너무 좋아요. <laughs>
이쁘다.
오솔길. <laughs> 돼지 그거 들고 귀엽다, 너.
뭐야? 4,200원. 아, 진짜 제주도 물가 힘드네. 1,000원 이거지.
응.
<laughs>
이런 걸로 할까? 와, 힘들다. 4번 써있어. 저기 갔어. 언니 정말
정말
우와. 우와.
나 문 열어줄게.
따라따란따. 와, 너무 좋은데요? 여기 개별 화장실도 있어.
오, 쾌적해.
이렇게. 좋아, 좋아. 너무 예쁘다, 너.
응.
팝콘만 먹는 그녀. 내가
어.
테스트를 하나 가지고 왔어.
뭔데? 쫄기야 먼저 해봐. 더 끌리는 연애는? 보지 말까?
응.
난 비멍 때리고 있을게. 왜?
팝콘이 점점 멀어져. 저는 이게 나왔는데요.
나도 보여줘야지, 날. 나 보여줘야지. 치와와야?
당신의 연애 매력은 유쾌발랄 치아와.
실수투성이 허당이지만 특유의 발랄한 표정과 순수한 눈망울 때문에 미워할 수 없는 당신. 맞아. 작은 것에서 행복을 느끼는 당신은 지켜보는 연인을 즐겁고 유쾌하게 만들어요. 맞아. 돌발적이고 충동적인 성향. 맞아. 갑작스럽게 연애를 저기도 길도 못 찾고 물건도 잃어버리고. 맞아. 길은 잘 찾는데?
물건 안 잃어버리는데. 손이 많이 가는 타입이라 연인의 도움이 꼭 필요해요.
손이 많이 가긴 해. 똑같은 거 나왔네?
오잉?
응. 똑같은 거 나왔어.
응. 당신이 더 끌리는 연애는?
하나, 둘, 셋. 설렘 달달 로맨틱한 연애.
난 친구 같은 연애.
왜?
응.
고민했어, 근데. 와, 과자 먹는 건 좀 잘라줘야 돼.
왜 너무 많이 먹어서?
응. 아니? 너는 한 개씩 먹고 난 세 개씩 먹었어. 한 번에.
아, 근데 그거 맨날 그러잖아.
그러니까. 나만 이렇게 먹었어. 넌 이렇게 주고. 너? 내가 목 조르는 거 같지, 다.
썸네일 써야 돼.
후려친 거 아니야?
오, 좀 멋있었어. 오!
입으로 하는 게 아니네.
<gasps> 진짜 예쁘다.
<laughs> 어, 예쁜데. 어. <laughs> 예쁜데 너무 팔딱여. <laughs>
봐봐, 보여줘?
어, 보여줘. 오, 너무 팔딱여. <laughs>
갑자기 비가 쏟아져서 들어올 수밖에 없었어요. 저희가 서로에게 편지를 쓰기 위해
전 이거 골라요.
전 이거 골랐어요. 이게 왜 골랐냐면 이게 세희고 이게 저예요.
제가 조금 더 크거든요.
그 비밀이에요.
<laughs> 아니, 사실 <laughs> 여기 나오잖아, 여기.
아, 비밀.
키가 큽니다. 너 그래서 그런 거 아니었어? 머리 길이 때문에.
머리 길이 때문에 그런 거였는데.
아, 그래? 나는 그것도 있고 이것도 있네.
아무튼 머리 길이가 <laughs> 네, 입니다. 그럼 뭐 근데 세희가 1cm밖에 안 커요.
저 2cm.
아무튼
전 이거요.
왜요?
이건 그냥 주인이 강아지를 너무 사랑하는 것 같아요. 제가 슬기 안아줄 때 이렇게 안아줘요. 맨날. <laughs> 그래서.
그래서 여기서 서로에게 편지를 쓸 예정이에요.
이렇게.
<laughs>
나는 근데 좀 이상하게 생긴 것 같아.
왜? 눈 그려줄까?
응. 너는 눈이 있는데 나는 눈이 없어. 고마워.
세희가 속눈썹 펌을 자주 하는데 이런 표현했어요.
고마워.
편지를 써보자.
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
오지 마.
응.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
응.
짠!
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읽을게요.
네.
As she puts her hand in mine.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다 읽었어?
응.
pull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감동적인 내용이군.
Never sleep, never stop.
감동적이야?
응.
From the top,
가장 좋은 부분?
음.
be two hearts running
앞으로도 쭉 나랑 둘이 놀자.
<laughs>
웃음이 좋아. 날씨가 좋지 않아도 그 속에서 찾는 행복과 즐거움이 아마 새이어서 가능한 것 같다. 앞으로도 쭉 나랑 둘이 놀자. 슬기는?
나는 음.
있다?
언니답지 못한 모습을 많이 보였던 것 같아 미안해.
아, 장난치지 말고. 응? 장난치지 말고. 다시 해. 커트. 아, 다시 해. 장난치지 말고.
알겠어.
제일 좋은 부분이라고 했잖아.
앞으로도 변함없이 사랑할게. 징징거리면서 언니답지 못한 모습을 많이 보였던 것 같아 미안해.
아, 언니 말 지어내지 말고.
아, 진짜예요.
하지 마!
<laughs>
짜증나게.
귀여워.
과자 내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버리고 갈 수 없잖아.
다 먹어. 저희 우산 없는데 어떡하죠?
낭반 낭죽인데. 낭죽 됐어, 지금 낭죽.
너 미모는 죽임이야.
고생했어. 너무 늦었다. 진짜 너는 완전 수입거리야.
짠!
She puts her hand in mine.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응. 진짜 감동적이야.
Never sleep, never stop. As we shout from the top,
아, 이거 안 알아?
비멍하면서 컵라면 먹는 거.
Two hearts running wild.
대박이지.
낭설낭죽이야. 원해서.
아니,
좀 사보셨어?
Now the morning is the afternoon.
먹어도 된다.
We lay awake in bed.
알죠. 좋아? 벌써 먹을래? 원래 이런 거잖아.
귀여워.
이 순간을 잊지 못할 것 같아.
나도. 그리고 나 대신 비 맞고 뛰어내려간 그 순간을 잊지 못할 것 같아.
한 젓갈 남았어. 먹고 싶어?
아니?
먹고 싶어?
콧물 나왔잖아. 안 먹고 싶어.
딱 말해.
안 먹고 싶어. 진짜 장난친 거야. 안 먹고 싶어. 아.
응? 먹어. 저희는 이제 집에 가서 맥주를 먹고 하루를 마무리할 예정입니다.
그렇습니다.
장마가 시작된대요, 여러분.
시작.
장마가 시작된대요, 여러분. 아, 왜? 장마가 시작된대요, 여러분. 장마 조심하세요.
저희의 제부도 여행은 끝이 났습니다.
여러분, 장마가 시작되었어요. 날씨 조심하시고.
빠잉.